안녕하세요, 견아진입니다. 오늘은 VAN9001 오류 관련해서 알려드리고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오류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오류 코드 VAN과 VAL의 차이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AL 오류 코드는 발로란트 계정 및 클라이언트에 문제가 생기면 나오는 코드이고, VAN 오류 코드 같은 경우는 윈도우에서 문제가 있어 발생하는 오류 코드입니다. 그럼 VAN9001이 왜 나오는 것이냐? 윈도우 11 업데이트 이후 윈도우에 밴가드의 조건이 맞지 않아 생기는 오류인 것이죠. VAN9001 같은 경우는 간단하면서도 어려울 수 있는 오류 코드입니다. 바로 보안 부팅을 활성화를 하셔야 하는 것인데요. 보안 부팅 활성화하는 법은 어렵지 않으나 제품의 바이오스마다 메뉴의 위치가 틀립니다. 제 컴퓨터는 어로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로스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드리기 전에 발로란트 공식 홈페이지에서 VAN1067에 관련해서 오류 코드가 업데이트 되었어요. VAN1067 오류가 윈도우 11 보안 부팅 활성화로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데 틀린 말은 아니에요. VAN1067 오류가 뜨는 원인이 VAN9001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VAN1067은 결과적인 오류 코드입니다. 원인적인 오류는 따로 있고 그 오류에 같이 동반해서 나오는 오류가 VAN1067이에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VAN1067 오류가 뜨는 이유를 보안부팅 문제라고 단정지어 설명하는데 보안부팅 문제가 아닌 유저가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있는 거죠. 자, 서론은 이쯤 하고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컴퓨터의 바이오스에 진입을 하시면 메뉴가 이렇게 나옵니다. 상단 메뉴에서 Boot 메뉴로 들어가 줍니다. 기가바이트의 어로스 바이오스에서는 Boot 메뉴로 가셔도 보안 부팅이 안 보이실 거예요. 보안 부팅 메뉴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CSM 지원을 사용 안함으로 변경하여 줍니다. 그러면 안전부팅 메뉴가 나올 거예요. 그럼 안전부팅 메뉴에 들어가셔서 안전부팅 모드를 custom으로 변경하여 줍니다. 그리고 Restore Factory Key를 눌러 공장 초기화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신 후 재부팅을 하시고 다시 바이오스에 진입해주세요. 재부팅을 하였으니 이제 보안 부팅을 활성화해 줄 거예요. 안전부팅 메뉴에 Security Boot을 사용으로 변경하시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셨으면 다 되신 거예요. 이제 보안 부팅이 활성화가 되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윈도우 검색창에 시스템 정보를 검색하시고 실행시켜 주시면 바이오스 모드와 보안 부팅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활성화가 되셨으면 성공하신 거예요. 발로란트를 실행시켜 주시면 오류 없이 들어갈 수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VAN9001 오류 해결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